문애란의
하이브리드 라디오.
최근 정부와 대한의사협회가 의대 정원을 확대하는 방안에 합의를 했지만 의협이 또다시 의대 신설 절대 불가 입장을 들고 나오면서 전남 지역의 30년 숙원 사업인 국립의대 설립에 난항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전라남도와 지역 정치권이 어떻게 대응해 나가야 될지 궁금한데요. 더불어민주당 소병철 의원과 함께 난항을 겪고 있는 전남의대 설립 문제 자세하게 짚어봅니다. 의원님 나와 계시죠?
네, 안녕하십니까.
예.
하이브리드 라디오 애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예.
순천 출신 소병철 의원입니다.
예, 의원님 반갑습니다.
네.
예. 자, 전남권의 의대를 설립하는 문제, 우리 지역민의 오랜 숙원 사업 아닙니까?
네, 그렇습니다.
예. 의대 설립 정말 이만큼 시급하고 절박하다.
방금,
이유부터 좀 설명해 주실까요?
네, 참, 어떻게 보면 너무나 당연한 것을 설명해야 된다는 이것 자체도 어처구니가 없습니다.
네.
잘 아시는 것처럼 우리 전남의 경우에 지금 50만 이상 되는 16개 광역시도 중에서 유일하게 의과대학이 없습니다.
네.
그리고 응급의료 취약지역이 지금 제일 우리 전남이 열악합니다.
네.
뭐 통계는 여러 통계가 있습니다.
네. 예.
지금 우리 전남이 열악하다는 것은 그중에 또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전남에 있는 도민들은 의료 혜택을 받기 위해서 타 지역으로 가는 데서 연간 1조 5천억 원에 달하는 의료비도 타 지역으로 유출되고 있습니다.
네. 예. 네.
참 이런 등등 각종 통계는 이루 말할 수가 없습니다.
예.
근데 지금 방금 진행자님께서 말씀하신 데 보면 의협에서 뭐 무조건 안 된다.
예. 예. 네.
무슨 논거를 대가지고 이야기를 하면은 어떤 부분이 우리 전남 도민이나 또 광주 시민들께서 이해할 수 있는 부분이 있죠.
네. 네. 예.
근거도 없이 지금 이러니까 참 저희가 속 터질 지경입니다.
그러면은 의대 신설 절대 불가, 의협이 이렇게 주장하는 데는 어떤 논거도 없고 근거도 없다, 이렇게 보시는 건가요?
저는 지금 그쪽에서 의사 정원은 지금 흘러나오는 소식에 의하면은 정원은 늘릴 수 있다.
네. 네. 예.
그런데 의대 신설은 불가하다. 이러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예.
그런데 지금 의사 선생님들 숫자가 부족한 것은 거의 매일 전국에서 뉴스가 쏟아져 나옵니다.
예.
뭐 심지어 수도권의 어떤 그 병원에서는 소아청소년과를 뭐 폐쇄한다든지 그러기 때문에 이 부분에는 국민적인 여론에 부딪히니까 의사 정원을 늘리겠다 이러신 것 같아요.
예. 네. 예. 예.
그런데 의대 신설은 지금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 전라남도가 시급한 겁니다.
네. 아, 네네.
우리 이제 전라남도에서 왜 의대 신설을 원하는가?
네.
그 이유 중에 하나는 지금 대학병원이 광주하고 화순에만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예.
그러면 저 목포의 섬, 저 여수 광양에 있는 분들은 화순이나 광주까지 가야 돼요.
네. 네. 네.
그래서 저희는 의사 선생님 정원도 중요하지만 대학병원을 설치해 달라는 겁니다.
네. 네.
대학병원은 지금 의과대학과 같이 있는 거지 않습니까?
그렇죠. 예.
그래서 저희가 의대를 신설해 달라는 것인데 여기에 대해서는 어떤 합리적인 설명이 없어요.
음. 네.
저희가 지금 기사를 보면은 뭐 각종 부작용, 사회적 갈등, 아니 어떤 사회적 갈등입니까 도대체?
네. 예. 예.
나 묻고 싶습니다.
음. 음, 음.
그리고 지금 우리 의사협회 회장님이 이필수 회장님이세요.
예.
전남 의사협회 회장님 하시다 가셨어요.
예.
저는 그분한테 묻고 싶어요. 이 회장님, 당신 전라남도에 있을 때 이런 고통들을 보면서도 이제 의사협회 회장님 됐다고 전남 도민들의 고통을 외면합니까?
음. 네.
나 정말 그분한테 만나면은 그렇게 좀 소리치고 싶습니다.
어. 예. 아, 예. 아, 의원님의 답답한 심정이 스튜디오까지 전해져 옵니다. 예.
아, 예, 네, 네, 네.
자, 지금 지자체나 지역 정치권 차원에서 정부에 계속해서 지금 이러이러한 이유를 들어서 의대 설립을 지금 요구해 왔지 않습니까?
네, 네, 네.
현재는 어느 정도까지 논의가 진행이 됐습니까?
지금 저희가 이제 문재인 정부 때 의대 신설의 부분에 대해 상당 부분 의견이 이제 합치되는 쪽으로 진행이 됐었습니다.
네. 음. 네.
그러다 잘 아시는 것처럼 우리가 이제 코로나 팬데믹을 맞으면서 우선 다급한 이 문제들을 수습하는데 의사협회의 협조, 특히 의료인들의 협조가 절대적이었죠.
네. 네. 음. 음. 예, 그랬죠.
그러나 이제는 그 시기가 지났지 않습니까?
네.
저는 제가 국회의원이기 전에 법률가로서 우리 지금 헌법에는 그러면 어떻게 돼 있는가?
예. 음.
헌법에는 34조 1항에서 우리 국민들의 인간다운 생활을 할 권리를 명시해 놨을 뿐만 아니라 35조 3항에 보면 이렇게 못을 박아놨어요.
예.
모든 국민은 보건에 관해서 국가의 보호를 받는다.
네. 음. 네.
근데 지금 전남 도민만 지금 보호를 못 받고 있지 않습니까?
예. 예.
그래서 과거에 이제 선거 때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여야 입장이 바뀌었지만은 다 이 부분에 대해서 의견들이 모아졌었어요.
예. 네. 네.
최근에 우리 지금 국민의힘 그 김기현 대표님께서도 당대표 경선에서 전남 지역 국립의대 신설을 공약으로 제시한 바가 있습니다.
네.
아, 그런데 지금 정치인들이 개인적인 뜻입니까?
음.
국민들의 뜻을 받들어서 이런 부분을 주장하는 거 아닙니까?
네, 네.
저는 정말 의사협회가 이러다가 국민들로부터 엄청난 저항을 받을 것이라는 부분을 엄중하게 경고를 하고 싶습니다.
네. 음. 예. 사실 대선 주자 때마다 지금 전남 의대 신설이 공약이었지 않습니까? 지금 지켜지지 않고 있는데 이런 상황에서 현재 지역 정치권에서도 의대 설립 요구하는 법안을 계속해서 내놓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네네.
의원님께서도 관련 법안을 지금 발의하신 상황이죠?
네네. 우리 지금 전남에서는 이제 소병철 저 작년 5월에 김원이 의원님 그리고 또 여수의 김회재 의원님 법안이 지금 저희는 3개가 나가 있습니다.
네. 음. 예.
그런데 저희들은 지금 법안 내용은 약간씩 그 구체적인 부분에 차이가 있지만 뜻이 하나 모아진 것은 뭐냐면 전남의 의과대학 면허가 반드시 있어야 된다.
예. 음.
이제 그것을 어떻게 기술적으로 동부 서부가 수요가 높은 걸 해결할 것인가.
예. 예.
여기에 대해서 김원이 의원과 저는 의과대학 면허 하나에 목포와 동부권, 순천을 중심으로 한 동부권에 각각 캠퍼스를 설치하자.
음. 예. 예.
여기에 의견이 모아져 있고 우리 김회재 의원께서도 의과대학은 순천에 대학병원은 여수에 이렇게 돼 있기 때문에 의과대학이 전남에 필요하다는 것에 대해서는 세 사람의 의원들의 뜻이 합치되어 있습니다.
예. 음. 예. 음. 예. 네. 음. 예.
그리고 최근에 저희가 지금 복지부에서는 의사 정원 부분에 대해서 공식적으로 확정된 게 없다라고 공식적인 발표를 했어요.
알겠습니다. 예. 음. 예.
지금 방금 진행자님 말씀하신 것은 이제 지난번에 의정에서 흘러나오는 뉴스였죠.
네.
그래서 저희가 그런 뉴스를 보고 전남 국회의원 10명이 연명으로 전남의 의과대학이 반드시 필요하다는 부분은 강력하게 촉구를 했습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자, 의료 현안 국민의 건강과 직결된 문제이니만큼 시급하게 좀 논의가 되고 수용이 됐으면 하는 바람 가져보면서 오늘 인터뷰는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의원님.
네네.
예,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예. 자, 지금까지 더불어민주당의 소병철 의원과 함께했습니다.